그렇죠.
음.
서울의 25개 구청장 중에서 더불어민주당이 24군데에서 이겼고 유일하게 한 군데 서초에서만 저희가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빠졌는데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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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때 제가 출마를 했었고 물론 더불어민주당이 그동안 전적으로 보면 가장 높은 득표율을 얻었습니다만 당락으로 보면 확실하게 예, 저희로서는 지난번 예, 도전에 실패한 거죠.
음. 음. 예. 음. 음.
적어도 우리도 30년 만에 한 번쯤은 이념적으로 기울어진 운동장 이 서초구의 진보 진영에서의 탈환을 정말 각고의 노력으로 했지만 어쨌든 결과는 그래도 그것에 대한 의미나 또 이런 것들은 많은 분들이 또 평가를 해주고 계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팩트는 네, 아픔이죠.
예. 그때 되는 줄 알았어요, 처음에는.
아, 그러셨어요?
처음에.